와플메이커 사용하면서 만들어 먹는 재미가 생겼어요. 베이킹 쪽은 사 먹는 게 제일 맛있다고 생각했었는데 일단 기계에 넣고 오 분만 누르면 다 맛있어지니까 메이커에 넣을 음식을 찾게 됩니다. 이십오 그램짜리 미니 크로와상 생지예요. 단미 와플 메이커에는 이십오 그램 이상이 잘 맞는 것 같고 너무 작으면 번거로우니까 적당히 사이즈가 있는 게 좋아요. 기계 처음 사용할 때 말고는 예열이 굳이 필요 없는데 일, 이 분 정도 예열해 놓으면 꽁꽁 얼어버린 식재료를 넣어도 잘 닫힙니다. 한 번에 잘 구워졌어요. 오 분에서 육 분이 항상 적당해요. 이 구에 타이머가 있는 와플 메이커라 준비가 좀 더 수월하고 샌드위치 플레이트를 활용하면 아침 준비나 도시락 준비할 때도 좋아서 자주 사용하게 돼요. 소형 가전 여러 가지 갖고 있지만 믹서만큼 자주 사용하고 요즘은 토스트기 대신 자리 차지하고 있습니다. 양면 직화 방식이라 수분이 빠져나가지 않아서 어떤 음식도 속은 촉촉하게 유지되어서 더 맛있어요. 얼린 절편이나 인절미도 기름을 살짝 바르고 누르면 떡구이도 쉽게 할 수 있어요. 와플팬도 사용해봤는데 불 조절이 생각보다 어려워서 달궈지기 시작하면 겉만 타버리기도 하는데 와플메이커로 그런 걱정 없이 타이머만 맞춰주면 완성됩니다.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빠르게 간식 준비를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간식 만들 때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사먹는 크로플 대신 취향대로 토핑을 얹어서 홈카페 즐기기 쉬워요. 간단한 간식 준비로 기분 전환하기 좋아서 여러 가지 플레이트를 활용하면 더 다양한 요리를 쉽게 할 수 있습니다.
홈 브런치와 다양한 요리를 간편하게 도와주는 주방 일 등 아이템으로 추천하는 단미 와플메이커예요.